아, 이쪽이 그 기능 경연장인 것 같습니다. 리허설인가?
马上必经之路，来去看一下。
남자가 없네. 실화야? 여기 부스는 충칭시 청결 서비스, 청소 서비스 협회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보니까 그 교육 학교에 관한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보니까 2004년부터 이 교육기관이 시작이 됐더라고요. 뭐 국가기관은 아니고 민간 사단법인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굉장히 빨리 시작을 한 편인 것 같고, 어쨌든 그 청소 서비스도 이제 교육을 하고 좀 시스템화를 만드는 좀 그런 인식이 좀 빨리 이렇게 그래도 자리를 잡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게 그 협회 설명하는 책인데 엄청 두꺼워요. 한국으로 따지면 건물 위생관리 협회랑 비슷하겠죠. 근데 뭐 사이즈가 엄청 큰 것 같습니다. 여기 conference room이네요. 토론회라고 적혀 있네요. 2023 중국 도시 환경위생협회 청결 전업위원회 주제 토론. 그래도 중국이 생각보다 그냥 개인을 봤을 때는, 그냥 분위기를 봤을 때는 좀 위생관념이 사실 좀 떨어져 보이는데, 좀 이런 큰 그림을 보면 그래도 좀 시스템이 잘 잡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요거 익숙하시죠? 보니까 요게 이제 그 기본 모델인데, 기본 모델 같은데 얘는 보면은 이제 그 계단의 이쪽 면까지 작업이 가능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습식으로 작은 물통이 달려 있네요. 귀엽다. 근데 큰 현장은 못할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장단점 얘기하면서 얘기했던 건데 이거 중간에 잘 안 된다고 했잖아요. 아, 요거 업그레이드 됐네. 괜찮네. 예. 근데 이게 진동이 어마어마하네요. 저거 기본형보다 훨씬 진동이 많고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내구성 괜찮나? 실제 현장에서 세정력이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이게 반대쪽으로도 넘어가서 이렇게 당기면서 청소도 가능하다. 진동 청소기도 업그레이드가 되네요. 그리고 일반적인 걸레들, mop들. 예. 아, 요거 벨트 이게 수납이 괜찮아 보여가지고 제가 샘플을 하나 받았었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약간 <laughs> 허접해요. 그래서 좀 안 팔릴 것 같다. 로고가 낙타네요. 아, 귀엽다 이거. 엔진식 고압 세척기 같습니다. 맞나? 아, 근데 얘 진짜 작아요. 얇다. 얇아. 여기는 고압 세척기 호수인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화장실에 보통 설치하는 제품들. 여기는 이제 그 패드랑 수세미류를 만드는 회사인 것 같은데 이게 사이즈가 되게 많아요. 뭐 요런 조그마한 것도 있고 요 정도 되는 거, 예, 이렇게 handy, 예, 손으로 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멜라민 패드들, 예. 윈도우 클리너들 실직하게 만들 유리 청소기, 로봇 창문 청소기죠. 예. 이거 브랜드 제가 찾아보니까 그 샤오미에서 OEM으로 생산하는 그 회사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뭐 그 구매 대행으로 구입을 할 수는 있기는 한 그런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속도랑 그 다음에 이게 어쨌든 극세사 걸레잖아요. 저런 한계 때문에 아직까지는 우리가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이제 기본적인 그 mop, 밀대, 그 다음에 뭐 극세사 걸레 요런 거 이제 생산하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스퀴지.
근데 뭐 웨그텔이나 웅거나 무어맨이나 그런 그 브랜드는 없습니다. 네. 아, 요거는 이제 액체 세제. 아, 여기는 네, 태양광 판넬 청소 로봇을 만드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요것도 진동 청소기인데 그 형태가 마루광태기처럼 생겼습니다. 네, 돌아보고 나왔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장비가 이렇게 첨단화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단순 노동 이런 집약적인 그 솔루션보다는 점점 더 이제 기계화, 자동화, 그 다음에 이제 AI 기술까지 그렇게 이제 적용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발전을 하는 것 같고요. 뭐 어쨌든 예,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요거 정리해서 뭐 블로그에도 올리고 또 영상도 한번 잘 편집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현업에 계신 사장님들도 좀 어쨌든 약간의 뭐 인사이트나마 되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렌즈가 더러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습한 거였어요, 날씨가. 뭐 어쨌든 이렇게 여행 삼아서 충칭을 와봤습니다. 뭐 엑스포 본 것도 그 의미가 있었고요. 뭐 참고 삼아서 이제 올해는 다른 엑스포가 없기 때문에 한번 와봤고요. 아마 여기서 영상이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안 아플 수가 없는 비주얼이죠. 아, 매워.